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제가 방금 자고 일어났는데, 일어나서 물 한 컵 마시고 이것저것 보다가 너무 뜬금없는 열애설을 봐가지고, 야, 이게 진짜노 <laughs> 싶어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부랴부랴 영상을 하나 찍어서 올리게 됩니다. 열애설은 오랜만인데, 요새 좀 약간 좀 뜬금없는 열애설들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 대표적으로 한소희하고 류준열이 그랬잖아. 남자들 반응이 야, 저게 되노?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 <laughs> 근데 지금 방금 뜬 열애설이 트와이스 지효하고 윤성빈이 뜬 거야. 나도 보니까 야, 이것도 진짜 뜬금없더라고. 트와이스 지효하고 윤성빈이 너무 뜬금없는 조합이잖아. 그래서 야, 이게 되노? 싶어갖고 나도 봤거든. 그래서 일단 기사는 어떻게 나왔냐면 지인 소개로 만나서 1년째 교제를 하고 있다 하더라고. 그래서 뭐 비슷한 프로그램에 나온 적이 있었다고 하는데 나온 산이 좀 비슷하게 나왔다고 하대. 그래서 뭐 그때 뭐 이게 친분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둘 다 운동을 되게 좋아한다고 하더라고. 그러면서 뭐 자연스럽게 만나게 됐다. 그리고 집도 둘이 되게 가깝고, 그래서 그 집을 왔다 갔다 하는 게 목격이 됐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한편 JYP 측에서는 트와이스 지효와 윤성빈의 열애는 사생활이라 확인이 어렵다라는 이런 입장을 밝혔거든. 근데 뭐 글쎄 요새는 되게 아니다 싶으면 바로 강경 대응하잖아. <clears throat> 그 이수연하고 김새론이었나? 걔 같은 경우도 바로 새론이가 도대체 무슨 의도로 저걸 왜 올렸는지 모르겠다. <laughs> 뜬금이 없다. 언론사 언플이 요새 굉장히 강경하게 나가는 추세거든. 그리고 이전에 한소희하고 류준열이 너무 뜬금없는 게 사실로 밝혀지다 보니까 요것도 내가 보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사실일 거라고 보여져요. 매우 그렇게 보여져. 그래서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근거는 뭐냐면, 사람은 자기 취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남자들이 이게 많이 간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자는 그 취향이 남자보다 훨씬 더 스펙트럼이 넓어. 그래서 남자 같은 경우는 그냥 이쁘면 다 좋아한단 말이야. 막말로 한소희 싫어하는 남자가 어디 있겠냐. 다 좋아하겠지, 그지? 근데 문제는 류준열 <laughs> 좋아하는 여자 있을 때, 야, 류준열 좋아하는 여자가 있다니까, 많다니까, 생각보다. 근데 우리는 한소희 정도라면 당연히 더 좋은 선택의 폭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뭐 남자들이 생각할 때 멋있다고 생각하는 남자들 그런 거 정해져 있잖아. 뭐 옛날에 보는 뭐 진짜 엄청난 스타들이 있잖아. 뭐 이제 원빈 이런 사람들, 뭐 저런 사람들이면 다들 납득할 수 있는데, 그런 비교 대상에서 갑자기 뭔가 류준열로 내려오니까 그 괴리감에 어리둥절한 경우가 많은데, 근데 여자들이 약간 그런 한결된 취향 같은 게 있어. 계속 보다 보면. 그래서 나는 그런 걸 좀 많이 봤거든. 어떤 경우가 일단 제일 흔하냐면, 키 큰 남자 만나는 여자는 무조건 키 큰 남자만 만나. 그런 거 진짜 많이 봤고, 그리고 뭐 이게 외형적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좀 일관적인 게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만났던 여자들 쭉 보면 거의 다 마른 여자였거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서로 자기 취향이라는 게 있는 거지. 그리고 그런 관점에서 내가 트와이스 지효와 윤성빈을 봤을 때 이게 뜬금은 없지만 이게 충분히 가능하다고 느끼는 게, 트와이스 지효의 전 남자친구가 강다니엘이었거든. <laughs> 강다니엘. 뭐 헤어졌다고 하는데, 근데 강다니엘을 보고 나면 이게 보면 강다니엘이 여자들이 되게 인기가 많잖아. 근데 강다니엘에서 공방 3호 풀업 하잖아. 그러면 그게 윤성빈 느낌이 나. 그치? 딱 봐봐. 사진 딱 봐봐. 강다니엘에서 공업, 방업, 풀업해서 딱 강해지면 윤성빈 느낌이 난다니까. 존나 싸움 잘하는 강다니엘 같은 느낌이 <laughs> 있잖아, 윤성빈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 트와이스 지효의 그런 뭔가 하나의 취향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이 둘이 같이 나온 프로그램을 찾아봤는데 나는 유튜브 내에선 찾지는 못했어. 딱 보니까 윤성빈이랑 같이 운동하고 있는 게 보이길래 저건가 싶어서 클릭해보니까 윤성빈이 아니라 종국이 형이더라고. <laughs> 종국이 형도 보면 되게 닮지 않았냐, 윤성빈이랑? 둘이 보면 태닝해가지고. 그래서 보니까 좀 근력 운동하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트와이스 지효가. 그래서 실제로 짐종국 나와가지고 뭐 하체 운동 같은 거 뭐 어떻게 하냐 이런 거 막 물어보고 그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하체 운동은 저는 참고로 지금은 그걸 많이 합니다. hip thrust를 많이 해. Hip thrust. 나중에 이게 운동을 계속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알겠지만 모자란 게 계속 보이거든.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내가 지금 상체는 몸이 좀 많이 커졌단 말이야. 원래는 하체가 발달된 형태였는데 지금은 상체가 되게 발달됐고 엉덩이가 이게 볼록하지가 못한 거야. 그 캡틴 아메리카의 빵댕이랑 비교했을 때 너무 초라해 보이는 거야. 근데 문제는 이거 할 때는 hip thrust가 진짜 짱이거든. 문제는 hip thrust가 헬스장에서 하기가 좀 많이 힘들어. 헬스장에서 보통 스미스 머신 딱 놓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이게 좀 뭔가 이상해. 쪽팔려. <laughs> 그래서 더 안 하는 게 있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헬스장 바꿨습니다. 그 hip thrust 기계가 따로 있는 기계로 바꿨는데, 뭐 여튼간에 보니까 운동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고 확실히 봐도 공통 분모도 있겠다 싶더라고. 근데 나는 지효 이번에 나온 거 보고 깜짝 놀란 게 너무 많이 말랐다고 해야 나 체형이 많이 변했어. 그럼 내가 옛날에 알던 지효는 약간 사모아인 같은 느낌 있잖아. 목 겁나 두껍고 엄청 강해 보였고. 그래서 야, 목이 저게 근육이 없어지나. <laughs> 그래서 옛날에 사모아인이랑 같이 비교가 되는 게 지효였는데, 근데 지금 보니까 이게 목도 이게 그냥 쫙 빠졌더라고. 그래서 저렇게 되는 것도 가능하구나 싶고, 그리고 결론적으로 내가 봤을 때는 그런 뭔가 그 개인의 취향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트와이스 지효와 윤성빈 같은 경우는 분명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보여지더라고. 그래가지고 또 특히나 JYP 같은 경우는 언플 같은 거 겁나 잘하거든. 이거 아니다 싶잖아. 그러면 바로 이렇게 반응을 해. 그래서 항상 뭐 이런 아이돌들의 그 열애설을 볼 때마다 아이돌 여자 입장에선 좋을 게 하나도 없잖아. 윤성빈 측에서는 이게 사실이면 오씨, 오, 야, 님 좀 쩌는데 이렇게 되고 이제 <laughs> 그렇게 되겠지만 지효 입장에선 열애설이 하나도 좋을 게 없거든. 근데 문제는 그런 것 같아. 안 걸리면 된단 말이야. <laughs> 스토커들이 지효 걸려라 지효 걸려라 이렇게 해서 열애설이 발견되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보통 열애설이 발견될 때는 그 디스패치 기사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런 게 있대. 그 연예인들 차량들 있잖아. 밴이나 이런 것들. 그런 게 등록을 지들끼리 다 이게 막 이게 공유를 하는가 봐. 그래서 그 차가 뜨면 그때를 그걸 한번 따라가서 그래서 잡아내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안 걸린 애들은 안 걸리잖아. 지금 아이돌 애들이 얼마나 많아. 그 중에서 다들 지들 알아서 이게 만나고 이게 물고 빨고 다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걸리는 애가 있고 안 걸리는 애가 있잖아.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이거는 걸리는 것도 이제 잘못이 있다라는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여튼간에 뭐 굉장히 뜬금없는 느낌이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운동선수와 <laughs> 아이돌의 만남은 뭔가 조금 더 뭔가 좀 야릇한 그런 느낌이 있지, 그지? 근데 뭐 어차피 뭐 이제는 옛날이랑 많이 다르잖아. 옛날에는 내가 어렸을 때는 막 아이돌들이 연애하고 그러면 막 죽인다고 난리 났거든. 막 눈깔 막 파가지고 막 자기 피 묻혀가지고 너 죽인다 막 이러고 진짜 이랬어, 우리 때는. 근데 지금은 아이돌 팬덤이 그렇게까지 과격하진 않잖아. 많이 성숙해졌잖아. 그러니까 뭐 지효도 뭐 사람인데 연애 좀 할 수 있지, 그지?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쪼록 뭐 소속사 쪽에서는 이제 거절 이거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내가 보기에는 이거 냄새가 난다. 이거 너무 너무 비슷해. 전 남친 취향이랑 공방 풀업 강다니엘이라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쪼록 이분 사랑하시고 다음에는요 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 있으면 그걸로 찾아뵙도록 하겠고, 마지막으로 남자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거는 내가 늘상 얘기하는 게 요새 남자들 되게 패배의식이 팽배해졌다 얘기하잖아. 이 기사를 보고 야 저게 되노 이런 사람 되게 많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남자들이 여러분 운동 겁나 빡시게 하잖아. 몸이 커지잖아. 그러면 뭔가 달라지는 게 분명히 있어. 난 그걸 확실히 느꼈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보고 나면 좀 운동 좀 빡시게 해가지고 어설프게 생기면, 어설프게 생겼잖아. 그러면 무조건 벌크업이 답이야. 몸이 커져가지고 되게 강해 보이잖아. 그러면 분명히 분명히 더 좋아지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튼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가 아니라 저녁 영상 또 있구나. 저녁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 그리고 오늘 우리 복돌이, 복돌아! 오늘도 우리 복돌이의 재롱으로 촥, 복돌이도 몸 되게 좋아. 삼두 봐봐. 쩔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 차.